네, 안녕하십니까. 영어강사 김유진입니다. 여러분, 저랑 오늘 장문의 문제 한번 풀어볼 텐데요. 자, 순서를 찾는 문제가 먼저이기 때문에 자, A에 먼저 지문 보시고 그 다음에 순서 찾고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A 여러분 먼저 보시면 자, Princess a Solid Boxer. 여러분, Princess라는 게 누구냐면 a Solid Boxer라는 어떠한 개 품종의 이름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Princess라는 강아지가 had been given. 자, 얘가 지금 받았는데 어떤 걸 지금 어디에다가 주어진 거냐면 리차의 강아지래요. 근데 when she was 10 weeks old. 근데 이 리차라는 이 사람이 10살이었을 때 이 개를 갖게 되었는데 자, 그리고 리차가 그리고 즉각적으로 bonded with her. 여기서 her라는 거는 우리 지금 강아지 이름인 프린세스밖에 받을 게 없습니다. 그러면 이 리차라는 사람이 이 강아지와 되게 친해졌어요. 자, 그래서 뭐 comma ing, ing가 되게 많이 보이는데 뭐 이 강아지를 되게 막 쓰다듬어 주었고 막 밥을 막 주었고 그 다음에 teaching her basic commands, 뭐 기본적인 이런 명령을 가르쳐 주었고요. 그 다음에 letting her sleep on Richa's bed이기 때문에 뭐 리차의 뭐 이러한 사람의 그 침대에서 같이 자게끔 허용해주면서 되게 강아지를 예뻐했다라는 내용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문장에 보시면 the two, 이 강아지와 프린세스라는 강아지와 그리고 리차라는 이 사람이 항상 같이 있었어요. 그리고 and within arm's reach이기 때문에 뭐 항상 손이 닿는 거리에 있었죠. 자, 뒤에 보시면 the only time, 어떠한 그 유일한 시간인데 자, they were apart, 그들이 유일하게 떨어져 있었던 시간은 어떠한 시간이었던 거냐면 was 어떤 시간이었냐면 when 리차가 배우고 있었을 때인데 이 사람이 수영을 배우고 있었을 때만 떨어져 있었대요. 자, 뒤에 문장에 보시면 프린세스라는 강아지가 had a fear of, 어떤 두려움을 갖고 있었는데 물을 되게 무서워했대요, 강아지가. 근데 여기서 fear라는 거는 이 water라는 건 that was so extreme that 너무나 너무나 극단적으로 너무 극한적이어서 she couldn't even touch the water. 이 두려움이 너무나 극단적이어서 극한적이어서 이 물을 지금 만지는 것도 불가능할 정도로 지금 강아지가 물을 무서워한다라는 내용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가 순서를 먼저 보기 때문에 자, B, C, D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 B 보시면 근데 upon hearing Rita's cry라는 첫 번째 문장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금방 A에서 마지막 문장은 이 강아지 프린세스라는 강아지가 물을 무서워한다라는 문장으로 끝났는데 B 첫 번째 보시면 리차가 지금 뭔가 막 소리 지르는 걸 듣자마자 엄마가 막 달려왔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었기 때문에 B가 첫 번째가 되기는 힘들 것 같아요. 여러분, 그 다음에 C 보시면 자, Princess's fear. 자, 이러한 그 강아지의 무서움이라는 건 두려움이라는 건 stem from이라는 건 어디에서부터 나왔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강아지의 이 두려움이라는 게 그 뭐 이 강아지의 puppyhood니까 되게 애기였을 때부터 이 두려움이 나왔었다라는 내용이 지금 C기 때문에 A에서 뭐를 무서워한다. 근데 이 무서움이 어디서 나온 거냐면 이런 내용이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문장은 지금 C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자, 근데 혹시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D까지 한번 볼게요. 여러분, 뒤에 첫 번째 문장에 보시면 It was located along the edge of 뭐 lake. 자, 근데 이것이라는 거는 위치되어져 있었는데 뭐 강의 맨 가장자리에 있었다라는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요. 우리가 아까 두려움을 받을 만한 내용은 확실하게 C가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C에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 C의 첫 번째 문장은 아까 봤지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A 마지막에 보시면 이 강아지가 물을 무서워했습니다. 자, 근데 C에 보시면 이 강아지의 이 물에 관한 두려움이라는 건 되게 애기 강아지였을 때부터 생겨났어요. 자, 근데 when she almost, 자, 근데 여기서 she라는 거는 강아지밖에 받을 게 없겠죠? 이 강아지가 거의 두 번이나 drowned라는 건 뭔가 익사하다의 뜻이 있기 때문에 빠져 죽을 만한 이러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 강아지가 되게 무서워하는 거였었대요. 자, 뒤에 보시면 these early 뭐 traumas, 이러한 뭐 되게 어렸을 때 이러한 그 트라우마가 만들었는데 이 물을 만들었어요. 근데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격 보어에 명사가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어쨌든 이러한 물을 가장 유일한 것으로 만들었었던 건데 이 유일한 것이라는 건 that princess truly feared. 이 강아지가 정말로 무서워했었던 유일한 것이 물이었대요. 자, 뒤에 보시면 when she came close to body of water. 그래서 얘가 지금 가까이 왔을 때 여기서 body라는 건 물 줄기 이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물 줄기에 가까이 왔을 때 she would try to pull back. 얘가 지금 막 뒷걸음 치려고 했었고요. Seem emotional distress. 뭐 감정적으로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 것처럼 보였다라고 내용이 나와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지금 D 여기서 가까워가면 무서워했다라는 거는 지금 강아지 P, princess밖에 안 되겠죠. 맞아보시면 자, would she ever be able to overcome this fear? 그래서 overcome이라는 건 극복하다의 뜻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두려움을 극복하는 게 가능할까요? She had a chance. 얘가 어떤 기회가 있었는데 late afternoon. 얘가 지금 뭐 늦은 오후에 이러한 기회가 있었대요. 두려움을 뭐 극복할 만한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이때 when Rita's mother가 took them to a shopping mall. 이 리타의 엄마가 이 강아지와 프린세스라는 강아지와 리타라는 이러한 인물을 쇼핑몰에 데려갔을 때 이러한 뭐 기회가 생겼다라는 내용으로 지금 C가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희가 아까 자, B와 D의 마지막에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자, 여기서 지금 쇼핑몰에 데려갔다라는 내용으로 C에서 끝났는데요. 자, B의 첫 번째 보시면 우리 아까 했듯이 리타가 지금 어떤 소리를 지르는 걸 듣자마자라는 내용이 지금 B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아까 봤듯이 얘가 지금 쇼핑몰에 갔어요. 근데 지금 B의 첫 번째 문장에서 얘가 갑자기 소리 지르자마자라는 내용이 나오기에는 아직 이르기 때문에 저희가 C를 본 다음에 그 다음에 D가 혹시 아닌가 볼게요, 여러분. 자, D의 첫 번째 보시면 자, it was located along the edge of lake. 여러분, 여기서 it이라는 거는 얘가 어디 어디에 있다라는 건데 이 강 끝쪽에 있었다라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봤었던 C에서 이 쇼핑몰을 가리키는 게 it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서가 그 다음에는 D가 되겠죠? 그러면 이 쇼핑몰이라는 게 이러한 지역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featured라는 건 특성을 갖고 있었는데 wooden boardwalk라는 건 어떤 뭐 판, 나무로 만들어진 이러한 뭐 산책길 이런 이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산책길을 갖고 있는 특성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이 산책길이라는 건 which was built along the shore. 얘가 뭐 해안을 쭉 따라가는 뭐 이러한 길을 갖고 있었습니다. 쇼핑몰에서는. 근데 뒤에 보시면 while her mother. 근데 이 엄마가 지금 headed to a store. 가게에 갔을 때 리타와 그리고 이 강아지가 began to play on the boardwalk. 이런 산책길에서 지금 놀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a boy, 어떠한 남자애가 있어. 근데 어떠한 남자일 거냐면 riding a bicycle까지가 주어가 되겠죠? 그러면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있었던 어떠한 남자애가 slipped라는 건 발을 헛디뎌서 지금 막 미끄러지는 겁니다. On the damp, 막 축축한 이런 나무로 만들어진 표면에 막 미끄러진 거고요. 자, 그렇게 되면서 hitting 리차를 지금 뭐 이렇게 밀어버린 거고요. 근데 which propelled라는 건 뭔가를 하게 만든 거라는, 밀어 올리다, 뭔가를 하게 하는 건데 그 너무 지금 미끄러져서 her through an open, 얘가 어떤 오픈되어지는 부분에 지금 빠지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E에 보시면 she let out, 여기서 she라는 건 she let out a scream, 얘가 소리를 막 질렀겠죠? 여기서 말하는 she라는 거는 지금 리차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틀린 문장은 뭐 E, she, 리차가 되겠습니다. 뭐 얘가 어쨌든 아파서 막 두려움에 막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as she fell into the water, 물에 빠졌을 때 막 소리를 질렀겠죠? 그다음에 she then continued to cry, 계속 막 도와달라고 막 소리를 질렀어요. 그 다음에 struggled라는 것도 고군분투하다의 뜻이 있기 때문에 to get out, 나오려고 막 고군분투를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서 이 뒤에 문장에 보시면 물에 빠져서 막 도와달라고 소리를 지르는 부분까지 나와 있었고 그 다음에 B 보시면 그 다음에 아까 했듯이 우리가 소리를 지르자마자 라는 내용이 나와 있었기 때문에 B가 마지막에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B 마지막에 보시면 리차의 이러한 울음소리를 막 듣자마자 엄마가 지금 막 여기서 막 온 거예요. 막 소리를 지르면서 도와달라고 엄마가 막 소리를 지르면서 막 뛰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From the entrance of the store. 얘가 지금 가게, 이 엄마가 가게 입구에서부터 막 소리를 지르면서 막 뛰어오고 있어요. 100 feet or so away. 되게 먼 이러한 그 거리에서부터요. 자, 뒤에 보시면 princess. 근데 여기서 이 강아지 princess가 was looking at the water. 얘가 지금 물을 보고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and로 ing가 이어지고 있는 병렬의 형태 보이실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얘가 지금 강아지가 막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she stood there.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여자가 서 있었다라는 건데 여기서 she라는 거는 princess라는 강아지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princess라는 강아지가 거기에 막 여기서 막 보면서 서 있어요. At the water, 이 물에. 여기서 이 dash라는 건 이 물을 받아주는 이러한 부연 설명의 부분이기 때문에 이 물이 뭐냐면 the one thing, 어떠한 한 가지의 것인데 that had nearly taken her life. 여러분, take라는 건 뭔가를 가져가다의 뜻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 princess의 life를 거의 가져갈 뻔했었던 것이기 때문에 아까 뭐 빠져 죽을 뻔했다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무서워하는 그 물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he loved. 근데 이 여자의 사랑인데 이 리차에 뭐 해당하는 이러한 뭐 리차 이 princess의 사랑이 overpowered가 압도했어요. 압도했어 her fear. 이 강아지가 물을 무서워하는 그 두려움을 압도했고 그 다음에 she leapt. 여기서 leapt라는 건 여러분 leap의 과거 형태인데요. 얘가 뛰어들다 뭐 이런 뜻이 있겠죠? 이 강아지가 지금 뛰어서 through the same open space in the railing, 여기서 지금 막 뛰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또 뛰어 들어간 거죠. into the water, 물로 지금 뛰어 들어갔어요. Princess는 원래 지금 물을 무서워하는데 리차가 지금 빠져있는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지금 구해주려고 지금 막 뛰어 들어간 겁니다. 강아지가.
마지막에 보시면 자, once in the water, 그래서 일단 물에 들어가서 princess가 뭐 재빠르게 리타를 발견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dragged라는 건 뭔가 막 끌어오다이기 때문에 이 리타라는 이런 사람을 해안가로 막 끌어올렸어요. To her grateful, 되게 고마워하는 엄마에게 끌어내 주었다라는 내용까지 지금 끝나게 됩니다. 여러분, 지문은 다 읽었기 때문에 저희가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A 그 다음에 문장에 보시면 저희가 아까 했듯이 A 다음에 C, 그 다음에 C, D, B가 되기 때문에 C, D, B라는 정답이 3번이 지금 되겠고요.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문장에 보시면 우리가 아까 읽었듯이 A부터 D까지는 전부 다 지금 princess라는 강아지를 얘기했었고 이에 마지막에 보시면 지금 리차라는 인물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자, 여기서 정답은 5번이 되겠고요. 마지막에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1번에 보시면 지금 리차는 수영을 배울 때를 제외하고 princess 항상 함께 있었다라는 문장을 맞았었고요. 2번에 보시면 princess가 사고를 당하자, 여러분 벌써 틀렸죠, 여러분. 사고를 당하는 거는 princess라는 강아지가 아니라 리차라는 그 인물이 지금 물에 빠졌었다라는 이런 내용이 나왔었기 때문에 정답은 2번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